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성공의 주인공이 됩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공이 무엇일까요? 성공이란 어떻게 보든지 크든지 작든지 간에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 내가 꿈꾸는 것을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큰 꿈을 가진 사람은 그것을 이루는 것이 그 꿈이고, 작은 꿈을 가진 사람은 그 꿈을 이루는 것, 그것이 바로 성공입니다. 그렇게 성공의 기준과 가치관은 모두 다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기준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어야 합니다. 아니, 세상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반드시 구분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것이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성공하는 것, 내 자녀가 잘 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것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성공하는 것이 나와 내 가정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는 것이 되어야 하며, 또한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과 이웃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끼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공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아마도 그런 의미에서 요셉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성공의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요셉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선망의 대상인 그러한 인물입니다. 우선 믿는 사람들에게 요셉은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탁월한 영성을 소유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셉에게서는 이 죄악된 점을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요셉이 죄인이 아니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죄악된 습성, 죄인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아주 듬뿍 받은 것과 비슷하죠. 또한 아버지에 의해 형제들에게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은 20냥에 팔려 노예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리고 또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되고, 또한 죄수 중 둘 중 한 사람이 요셉을 기억하게 되고, 그리고 또한 요셉이 총리가 되어 자신의 가족뿐 아니라 애굽과 근동 지방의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한 점이 바로 우리 주님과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셉은 세상적으로도 이 성공한 아주 입지전적인 그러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요셉은 혈연이나 학연이나 지연이 아무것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어요. 그것도 잠깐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그 권좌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또 정권 말기에 가면 뭐 어느 나라나 비슷해요. 특히 이 아시아 국가들은 말년에 되면, 이 정권 말기 레임덕 기간이 되면 이 장관들이 자주 바뀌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사람들이 진짜 일을 못해서 뭐 몇 달 만에 바꾸고 뭐 한 달 만에 바꾸고 일주일 만에 바꿔치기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장관을 하루라도 하면요, 임명되고 다음날 옷을 벗더라도 죽을 때까지 장관 이 뭐죠? 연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공을 세웠던 사람들 이 말년에 다 그 사람들 챙겨주느라고 이 말년에 이 정권 마지막에 장관들 자주 바꾸는 게 마지막에 잘해보겠다가 아니라 그 사람들을 자기에게 공신들을 평생 먹고 살 거 만들어주느라고 이 그 짓거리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셉은, 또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했는데 <laughs> 이 요셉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총리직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실력과 인격과 능력과 믿음을 가졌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실이 아무런 백도 없고 배경도 없는 우리 같은 필부필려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기 때문에 요셉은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이 롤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요셉이 성공하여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고 아무런 백도 지연도 학연도 혈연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국무총리가 되어 수십 년 동안 권좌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성공의 비결이 무엇이었냐는 것입니다. 첫째로 요셉은 약점을 장점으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애굽인도 아니었어요. 그는 이방인, 외국인이었고 또한 일반인이 아닌 유학생도 아니고 이민자도 아닌 노예와 죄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혈연도 학연도 없었고 지연도 어떠한 인맥도 갖추지 못했던 그런 약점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자신의 약점을 장점과 강점으로 만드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애굽 왕의 시위대장 보디발 집에 노예로 팔려왔을 때 자신들의 형과 자신의 상황과 환경을 원망하거나 그것들로 인하여 좌절하거나 분노하거나 절망하며 인생을 막 살지 않았습니다. 될 대로 되라, 아니면 그냥 산다가 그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도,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원망과 불평이 아닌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살았기에 그가 성공했던 것입니다. 그래 그는 이 보디발 집에서 애굽의 언어를 배웁니다. 말이 안 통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그 언어를 배워요. 그리고 사람들의 어깨 너머로 이집트의 문화와 풍습을 배웁니다. 그리고 또한 수학과 경영과 리더십, 가정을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 내 주인이 어떻게 하는가를 유심히 살펴보며 그것을 몸에 배게 하기 위하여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그가 보디발의 집의 가정총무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을 때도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 악재를 통해 죄수를 섬기며 이집트의 고급 정보를 얻고, 그곳이 이 정치범 수용소였기에 고위 관료들이 좌천되거나 누명 쓰고 아니면 죄진 사람들이 많았기에 그들을 통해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이 애굽에 있는 모든 것들을 정치적이고 또한 대내적인 모든 상황들을 깊이 있게 알 수 있었고 공부할 수 있었고, 또한 그곳에서 많은 사람을 섬기며 좋은 이미지를 줬기에 그들에게 덕을 세웠기에 그들에게 좋은 인상과 좋은 인맥을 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훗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요셉은 총리가 되어서도 학연과 혈연과 지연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한 걸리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공평하고 공정하게 일할 수 있었고, 그것 때문에 그는 롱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자신의 약점을 철저히 강점과 장점으로 만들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물론 이 금수저, 다이아몬드 수저, 티타늄 수저, 요새 막 그런 말이 많은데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도 물론 존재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많은 이 부자들이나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 모두 대부분은 약점이나 안 좋은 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약점을 장점으로 바꾸었기에 그렇게 성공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도 남모를 약점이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죠? 뭐 백도 있고 집안도 좋고 학벌도 좋은데 그는 키가 작았어요. 그리고 인물도 볼 것이 없었고 또 어땠죠? 이 머리에 든 것 많은데 말솜씨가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한 더 나아가 질병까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약점들 때문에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더욱더 주님만을 의지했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을 바라봤기 때문에 더 위대하게 주의 일을 할 수 있었고 끝까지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런 바울에게 여러 가지 능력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게 하시고 그것을 인하여 효과적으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사명자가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12장 7절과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의지했고 그 약함을 장점으로 강점으로 만들었기에 끝까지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화를 하나 들겠습니다. 일본의 이 예전에 경영의 신이라고 불렸던 이 마쓰시다 그룹의 창업자인 마쓰시다 고노스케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94세로 죽을 때까지 약 570개의 기업을 거느리고 이 종업원이 13만 명이나 되는 대기업의 총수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이 회사 사보의 그룹 사보의 기자가 찾아와서 그에게 묻습니다. 회장님, 회장님이 이렇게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러자 그 마쓰시다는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늘의 세 가지 큰 은혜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세 가지 큰 은혜를 입었기에 그것 때문에 내가 성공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기자는 이 귀가 번뜩 뜨여서 아, 그 은혜가 무엇일까? 어떤 요행이나 행운이 있었을까? 로또 대박 맞았나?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어느 날 일확천금에 그러한 행운을 가졌나라고 눈과 귀를 뜨고 잘 들어요. 그런데 그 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첫 번째 은혜는 가난이었습니다. 내가 가난했기 때문에 나는 부지런히 일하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었기에 나는 열심히 일하는 것, 부지런히 일하는 것, 쉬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그것이 내 몸에 뱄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은혜는 내 몸이 허약한 체질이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난 태어날 때부터 이 허약한 체질이었기 때문에 건강의 중요성을 알았고 열심히 운동하고 음식을 조절하지 않으면 내가 꽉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았기에 내가 열심히 몸 관리를 했고 지금까지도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난 내 몸을 관리했고 남들처럼 술 퍼먹고 막 다니고 그러면서 회사를 운영한 것이 아니라 열심히 관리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두 번째 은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은혜는 바로 내가 많이 배우지 못한 것입니다. <coughs> 남들은 내 가방끈이 짧다고 웃을 수도 있지만 나는 가난하고 허약했기 때문에 초등학교를 4학년 때밖에 다니지 못했어요. 그 남들은 그거 갖고 비웃을 수 있지만 뭐 대기업 이 좋은 학벌을 가진 사람들, 유학 갔다 온 사람들 웃을 수 있겠지만 나는 그랬기 때문에 더 열심히 내가 모르는 것, 내가 배우지 못한 것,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접할 때마다 그것을 배우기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열심히 그것들을 배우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것들을 습득하게 됐고 나보다 훌륭한 사람들, 많은 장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장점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 내가 이렇게 성공하게 됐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는 오히려 자신의 불행한 환경, 사람들이 보는 안 좋은 환경을 자신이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인생의 가치관이 무엇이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의 향방이 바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모든 조건을 갖추었기 때문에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열악한 환경을 극복하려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그가 성공했던 것입니다. 반면에 요셉의 형제들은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이 아버지 등에 빨대 꽂고 사는 것, 제가 너무 이 세상 말을 쓰는데 아버지 등골 빼먹는 게 크게 좋았기 때문에 아버지의 많은 재산 갖고 그냥 먹고 살고 같이 사는 것이 그냥 좋았기 때문에 편했기 때문에 노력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에 그들은 성공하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내 자신의 태도가 문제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내 자신이 언제나 노력하는 사람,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요셉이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긍정적인 마인드라는 훌륭한 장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약점을 강점으로 장점으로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긍정적인 마인드의 사람은 쉽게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성경 어디를 봐도 요셉이 낙심했거나 불평이나 원망을 했다는 기사를 읽어볼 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은 말이나 행동이나 태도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정탐할 때 40일 동안 12명의 그 각기 나름대로 지파에서 대단한 애들을, 대단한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 지파에서 뽑힐 정도니 뭐 집안도 배경도 뭐 능력도 좋은 사람들이겠죠. 뭐 믿음도 남들 보기에 신앙도 좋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12명을 보냈는데 그들이 40일을 정탐하고 돌아와 어떻습니까? 보고가 두 부류로 완전히 상반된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 첫 번째 10명의 그룹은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도저히 점령할 수 없다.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다라고 그렇게 악평합니다. 반면에 갈렙과 여호수아는 저들과 완전히 상반된 보고를 하는데 어떻게 하죠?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얼마든지 점령할 수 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저들이 크든 뭐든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가 밥이다라고 말할 정도니 그들을 어떻게 해요? 정말 쉽게 정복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분명한 보고한 분명한 근거가 있는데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점령할 수 있다고 믿음으로 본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하고 또한 그 믿음으로, 그러한 생각으로, 그러한 가치관과 인생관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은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나 이 태도가 언제나 긍정적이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도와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못할 것이 뭐 있습니까? 안 될 것이 뭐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러한 태도를 갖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느 은행에서 있었던 예화를 하나 들게요. 이 진급 시기가 돼서 지점장이 이 승진할 사람들을 눈여겨보면서 어떤 사람을 승진시킬까 그 고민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을 한 번씩 테스트해 보기로 합니다. 그 바쁜 시간대에 창구에 있는 직원들에게 전화를 해요. 인터폰을 걸어서 전화를 해서 물어봐요. 어이, 김대리, 잠깐 내 사무실로 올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첫 번째 직원은 지금 손님이 하나 너무 바쁩니다. 전화 받는 것도 힘드니까 일 끝나고 아유 그래요, 너무너무 바빠요 라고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쁘니까 그럴 수 있겠지라고 두 번째 직원한테 전화했더니 그 직원은 지점장님 지금 너무 바쁜데 고객이 있어서 갈 수 없으니 이 고객이 가면 조금 한가해지면 그때 찾아가겠습니다. 지금 당장 너무 급한 거 아니면 조금 있다가 제가 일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점장이라면 어떤 사람을 승진시키고 좋은 점수를 주겠습니까? 당연히 후자이겠죠. 왜일까요? 바쁜 건 똑같습니다. 첫 번째 직원도 바쁘고 두 번째 직원도 바쁘고 뭐 전화하지 않은 세 번째, 네 번째 직원도 모두 다 바빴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사람은 그 바쁜 환경만 보고 나 바쁘니까 아무것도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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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하는 것이고, 두 번째 직원은 바빠도 내가 이것이 끝나면 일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바빠도 짬내는 시간 없겠습니까? 라고 그렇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킵니다. 여러분들 그 지점장이라면 첫 번째 사람의 이 전화를 듣고 약간 대접받고 싶어하는 분들은 상당히 기분 나빴을 거예요. 아니면 일반 사람들이라도 그냥 바쁘구나 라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사람의 이 대답을 듣고는 어땠을까요? 조금은 기분이 좋아졌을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는구나. 아, 이 사람이 도와주겠다는 그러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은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키고 불가능한 일도 가능하게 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성공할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셋째로, 요셉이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은 바로 자신을 비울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비우지 않으면 더 이상 아무것도 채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비워야, 내 자신을 비워야 늘 새로운 것으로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전에 일찍 와 기도하고 예배 전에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 왜 그러죠? 예배 전에 내 잘못된 것을, 내 속에 있는 것들을, 세상적인 것들을 기도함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참회 기도함으로 다 쏟아내야 그것의 말씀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기도로 비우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우리 속에 있는 내 교만과 아집과 내 갖고 있는 생각들을 비울 때 새로운 것들을 채울 수 있고 그것들로 인하여 발전할 가능성을 우리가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세요. 그는 항상 자신을 비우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어떠한 환경이라도 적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가 사랑하는 아내가 난 야곱의 가장 사랑하는 아내 14년 동안이나 일해서 이 노동력을 착취당하는 그러한 불합리한 환경 속에서 야곱같이 교만하고 자아가 센 사람이 참고 살아서 얻어낸 아내의 첫 번째 자식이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그 특별 대우했습니까? 요새 말로 속된 말로 딴 형제들은요 다 시장에서 옷 사입히는데 이 요셉이는 이 맨날 나이키 운동화 뭐 이런 메이크업만 입히고요, 항상 좋은 것만 입히고, 항상 요셉이만 사랑하고요, 항상 요셉이만 안고 뽀뽀해주고요. 아버지가 그랬어요. 그런 사랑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래 요셉이가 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도 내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면 어떻겠어요? 아마 맞아 죽었을 거예요. 맞아 죽었을 거예요. 이 노예가, 히브리 노예가 크고 사람들이 아마 다 노예 가운데서도요, 어디 가든 여러분 직장 가도 서열 있고 다 눈칫밥 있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 못 견디면, 그거 못하면요 따당하고요, 또 주인한테도 어려움을 당했을 거예요. 그래 요셉은 자신이 갖고 있었던 사랑받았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놨습니다. 난 이런 사람이 아니라 난 지금 히브리의 노예로 팔려왔고 이 보디발의 집에 노예다라는 생각을 가졌기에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냐를 그가 깨달았고 노력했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놨기 때문에, 적응했기 때문에 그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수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할 수 있었고 수십 년 동안 애굽에서 총리를 지내어 롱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을 비워야 살아남을 수 있고 어떠한 환경이라도 적응할 수 있고 또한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비우라는 것은 우리가 겸허한 자세, 겸손한 자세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화 하나 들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이 독일군에 의해 이 프랑스가 갑자기 집니다. 이 데이터로 보면 프랑스가 도저히 이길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군사도 많았고 무기도 많았고 모든 것이 독일의 열세였는데, 독일 애들이 그 약간 그 뭐죠? 그 나쁜 방법을 써요. 나쁜 방법이라 다른 사람들이 생각지도 못한 그러한 방법을 써요. 그 방법이 뭐냐 하면 마약류의 약을 독일군 보병에게 줘요. 그때는 그것이 뭐 마약이나 뭐 이런 생각이 없었고 그 각성제 정도로 생각했는데, 그거 먹으면요 사람이 24시간 뭐 48시간 동안 잠을 안 자도 뭐 활기가 넘쳐요. 그런 약을 먹여요. 그래서 뭐 일주일 보통 한 2주 이상 걸릴 행군 기간을요 거의 오토바이 수준으로 사람들이 보병들이 달려서 이 구보로에서 프랑스까지 진격을 해서 도저히 올 수 없는 기간에 프랑스에 들어가요. 그랬더니 프랑스 군대는 이 넉넉고 아 보름 정도 후에 오겠다라고 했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들이닥치니 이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파리까지 순식간에 함락당하고 말게 됩니다. 그 비하인드를 모르는 이 유럽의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쟤네 무슨 일이 있기에 어떻게 했길래 우리가 모르는 병기가 있나, 이동수단이 있나, 뭐 특별한 무기가 있나, 그러한 생각을 갖고 독일은요, 유럽의 모든 나라들은 이 독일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리고 독일한테 배짱 튕겼던 이 영국도 왜냐하면 섬나라니까 이 올 수 없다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프랑스가 그렇게 하루아침에 함락당하자 영국도 이제 정신 차립니다. 우리가 독일이나 히틀러를 막 비하하고 막 했는데 이제 큰일 났구나. 프랑스도 저렇게 무너졌는데 우리는 쟤네에 비하면 이 보병이나 모든 무기가 딸리는데 우리도 함락되는 거 이 문제 뭐 조금 이따 시간 문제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급해진 처칠이 이 미국에 찾아가 루즈벨트 대통령에게 빨리 참전해서 우리를 도와줄 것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 남의 나라 전쟁이잖아요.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자기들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괜히 가서 돈 쓰고 우리 젊은이들 죽일 필요 없다는 여론이 팽배했기 때문에 쉽게 참전을 결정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 상황에 처칠이 이 루즈벨트와 함께 백악관에서 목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욕하면 남자들 목욕하고 밥 먹으면 친해지잖아요. 그럼 친해지려고 목욕을 하게 돼요. 그리고 목욕하고 사우나하고 열심히 얘기하는데 도저히 안 먹히니까 처칠이 루즈벨트보다 조금 일찍 나와 자신의 모든 걸 준비하고 수건을 들고 문 앞에 기다립니다. 그리고 루즈벨트 대통령이 나오자 처칠이 그 수건을 갖고 있다가 루즈벨트의 몸을 등부터 싹 닦아줘요. 그러니까 그것에 그 상황에 몸둘 바를 모르는 루즈벨트가 아니 왜 그럽니까 처칠 수상, 이러면 안 됩니다. 뭐 이럴 필요 없어요 라고 하자 이 처칠이 루즈벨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은 당신의 부관입니다. 내가 당신의 부관이 되어 당신을 이렇게 섬겨드리고 당신에게 이렇게 부관처럼 항상 당신을 존중할 테니 제발 우리나라를 이 전쟁의 포화 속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당신밖에 내가 기댈 사람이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 처칠의 행동에 감동한 루즈벨트는 이 참전을 결정하고 영국과 함께 싸워 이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고 또한 처칠은 2차 대전의 영웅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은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을 언제나 비울 줄 안다는 것입니다. 처칠이 미국에 찾아가서 루즈벨트에게요, 나도 수상인데 대영 제국이잖아요. 대영 제국. 뭐 지금도 영국은요, 1년 내내 하루 왼종일 해가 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전 세계에 식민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나라가 이 미국에 가서 얼마나 깔보는, 지금도 깔봅니다. 깜봐요. 그 미국 영어, 영국 영어 틀리고 이 유럽 애들은, 영국 애들은 특히 미국 영어 쓰는 애들을요 우습게 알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미국에 가서 고개 숙이고 난 당신의 부관입니다라고 할 정도면 자존심과 모든 것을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비울 때, 겸손할 때 성공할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요셉처럼 약점을 강점으로 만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자신을 비우고 겸허한 자세로 모든 것을 수용하고 배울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 요셉처럼 성공하고 요셉처럼 롱런하며 요셉처럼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서부중앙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